안녕하세요, 송타민이에요. 제가 오늘은 연말룩 룩북으로 찾아왔어요. 이제 십이월 크리스마스가 정말 한 달도 남지 않았더라고요. 올해는 코로나도 풀리고 해가지고 정말 여느 때보다 약속이 유난히 많은 한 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약속이 또 돌아오니까 어떤 옷을 입어야 할지 정말 고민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연말룩 룩북 열 가지를 소개해드릴 예정이에요. 연말룩이라고 해서 무조건 엄청 튀는 것보다는 데일리하게 회사에서도 입을 수 있을 만한 그런 룩부터 그래도 연말룩이면 무조건 튀어야 한다 하는 분들을 위한 꾸꾸꾸 느낌의 연말룩까지 모두 준비를 해봤으니 제가 준비한 열 가지 코디 아이템들 보면서 올 연말을 따뜻하게 보내봐요. 그럼 시작할게요. 과한 연말룩은 부담스럽고 데일리로 착용하기 좋은 연말룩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룩이에요. 컬러감이 과하지 않아서 일상룩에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면서도 이렇게 리본 디테일이 더해져 있어서 유니크함까지 챙긴 그런 제품이에요. 니트 짜임이 정말 탄탄하면서도 적당히 두꺼워서 한겨울에 착용하기 너무 좋은 제품이에요. 보통 이렇게 부착되어 있는 아이템들은 떨어질까 걱정스러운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이렇게 꼼꼼하게 붙어져 있어서 세탁을 해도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이 코디에서는 니트가 조금 포인트가 되는 아이템이어서 다른 아이템들은 심플하게 꾸며봤는데요. 우선 치마는 기본적인 울 스커트를 착용해줬고 가방 또한 미니멀하면서도 따뜻한 느낌이 가득한 스웨이드 소재의 가방을 함께 연출해줬어요. 요즘 이거 정말 인스타그램에서 정말 많이 보이던 그 가방인데요. 제가 직접 착용해보니까 그 인기의 이유를 너무 알겠더라고요. 우선 수납 공간이 정말 좋아서 운동복을 다 넣어도 충분히 수납 가능할 정도의 그런 용량이고요. 이렇게 스웨이드 소재가 겨울 느낌에 딱인 그런 제품이라서 적당히 따스한 느낌을 주고 여기 보면은 아노에틱 로고가 이렇게 미니멀하게 되어 있어서 요즘 유행하는 올드머니 룩에도 딱 어울리는 그런 제품이에요. 전체적으로 여성스럽고 girlish한 느낌이 가득한데 이렇게 진주 목걸이와 진주 귀걸이까지 함께 해주면은 더욱더 꾸민 느낌이 나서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저는 이 코디에 빨간 컬러의 장갑까지 함께 매치해줬어요. 전체적으로 무채색의 코디인데 이렇게 레드 컬러의 장갑으로 포인트를 줬더니 정말 크리스마스 느낌이 가득 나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뭔가 옷으로 연말룩의 그런 쨍한 컬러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렇게 장갑이나 액세서리 등을 이용해서 연말룩 느낌을 내는 것도 추천드려요.
정말 너무 마음에 들었던 스타일리시함이 가득한 그런 코디예요. 연말에 퍼 하나쯤은 입어줘야 하잖아요. 소재감이 정말 좋고 부들부들한 아이템이라 입기만 해도 이렇게 고급스러운 무드가 잔뜩 더해지고요. 퍼가 아무래도 조금 튀는 제품이다 보니 이너는 심플한 블랙 목티로 매치를 해줬어요. 그러면서도 퍼와 비슷한 느낌을 가지고 가기 위해서 이렇게 진주 목걸이로 디테일을 더해줬고요. 이 퍼 베스트 같은 경우에는 몸 부분은 이렇게 퍼로 되어 있어서 정말 따뜻해서 좋았고요. 팔 쪽은 없는 베스트이다 보니까 활동성까지 챙겨줘서 너무 좋더라고요. 보통 퍼 제품이 착용했을 때 조금 과하거나 활동적인 부분에 있어서 제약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조끼로 되어 있어서 활동성과 디자인 모두 갖춘 그런 제품이에요. 아무리 퍼가 좋기는 해도 너무 과한 느낌이라서 일상복으로 착용하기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럴 때는 다른 슬랙스나 스커트 대신에 이렇게 청바지를 함께 매치하는 코디를 추천드려요. 아우터를 퍼로 입으면서 하의까지 꾸민 느낌을 주면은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이렇게 와이드한 청바지를 함께 착용함으로써 적당히 mix and match look이 완성돼서 정말 추천드리는 코디예요. 이 헌팅캡이 정말 겨울에 코디하기 정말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이렇게 심플한 룩에 착용하기만 해도 스타일리시함이 가득한 제품이라서 정말 추천해요. 가방은 약간 포멀한 무드의 가방을 매치해줬어요. 이렇게 리본 디테일이 있어서 포인트가 되어주면서도 정말 이 제품은 소재감이 정말 좋은 제품이어서 착용하기만 해도 고급스러운 느낌이 가득한 그런 아이템이에요. 소재감 좋은 퍼에 소재감 좋은 가죽 가방까지 연출했더니 정말 고급스러운 룩이 완성됐어요. 케이티엑스 타고 지나가도 연말룩으로 뿜뿜할 수 있는 그런 룩이에요. 딥한 레드 컬러의 니트여서 어떤 톤이든 잘 어울린다는 장점이 있고요. 소재감이 적당히 두꺼워서 반팔 니트여도 충분히 착용이 가능하더라고요. 저는 겨울에 반팔 니트를 대체 어떻게 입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워낙 이렇게 소재감이 탄탄한 편이어서 한겨울에도 충분히 착용 가능한 그런 아이템이에요. 거기에다 이렇게 arm warmer까지 세트로 되어 있어서 정말 따뜻하면서도 연말 느낌이 가득 나는 그런 제품이에요. 어깨에는 퍼프라인이 더해져 있어서 러블리한 무드가 잔뜩 더해지더라고요.
심플한 블랙 컬러의 스커트를 착용해줬어요. 지그재그에서 정말 후기가 너무 좋았던 제품이어서 저도 한번 구매해봤는데 어떤 룩에도 휘뚜루마뚜루 착용 가능해서 정말 좋고, 울 스커트는 하나 두고 있으면은 여기저기 코디하기 너무 좋잖아요. 길이감 또한 그렇게 짧지 않아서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약간 포인트가 되는 룩이어서 가방은 심플하고 미니멀한 디자인의 가방을 선택했는데요. 로고가 작고 이렇게 미니멀한 디자인이어서 어떤 룩에도 정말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거든요. 은근 수납 공간도 넉넉해서 제가 요즘에 정말 애정하는 아이템이에요. 이렇게 리본 포인트까지 더해주니 정말 연말룩 그 자체여서 정말 마음에 들었던 코디예요. 겨울에 연말룩을 어떻게 코디를 해야 될지, 어떤 아이템들을 조합할지 모르겠으면은 무조건 셋업으로 코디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우선 셋업 같은 경우는 착용하기만 해도 이렇게 갖춰 입은 느낌을 들면서 너무 과하지 않게 코디가 가능해서 쉽게 코디할 수 있는 팁이에요. 제가 착용한 제품은 벨벳 트위드 셋업이에요. 트위드 셋업만 해도 포멀한 느낌이 가득해서 정말 연말룩으로 찰떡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벨벳 소재감까지 더해져 있으니 따뜻하면서도 따스한 느낌까지 줘서 정말 추천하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또한 벨벳 소재에 이렇게 금장 단추로 되어 있어서 뭔가 girlish하고 공주공주스러운 느낌이 가득해서 정말 착용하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마이크로 미니백을 매치해줬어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포멀한 룩에 포인트가 되는 가방을 착용함으로써 여성스러운 느낌이 더해진 그런 룩이에요. 이너에는 화이트 컬러의 목폴라 티셔츠를 착용해줬는데요. 제가 목 피부가 예민한 편이라 소재감이 좋지 않은 제품을 착용하면 바로 목 주변에 뭐 알러지가 나고 좀 그러더라고요. 근데 와이젯 같은 경우는 워낙 소재가 좋아서 이렇게 하루 종일 착용하고 있어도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올해 레드 목폴라 티셔츠 정말 많이 보이지 않나요? 그래서 저도 바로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 아이템이 정말 잘못 착용하게 되면은 그냥 내복 그 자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 코디에 함께 코디를 해본 결과 이렇게 완벽한 조합을 찾아냈어요. 사실 이 레드 목폴라는 단일 제품으로 착용하기에는 약간 너무 부담스럽고 해서 조금 비추드리고요. 이렇게 따뜻한 색감의 니트와 함께 코디하는 거를 추천드려요.
쨍한 컬러감의 이너 목폴라 티에 따뜻한 느낌의 니트를 함께 매치함으로써 전체적으로 코디가 중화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고요. 살짝살짝씩 레드 컬러가 이렇게 보이는 게 더 멋스럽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무래도 상의에 포인트가 조금 있다 보니 하의는 심플한 룩으로 매치를 했어요. 심플한 울 스커트와 함께 면 스타킹으로 함께 착용을 했는데요. 이 그레이색의 면 스타킹의 경우에는 정말 휘뚜루마뚜루 착용하기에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기본적인 스타킹보다 따뜻하면서 보기에도 따뜻한 무드를 잔뜩 전해주는 아이템이라서 추천해요. 저는 포인트로 베레모를 함께 매치해줬는데요. 베레모의 경우에는 겨울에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코디 아이템인 것 같아요. 데일리로 착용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데이트를 가거나 친구들과의 약속이 있는 날에 착용해주면은 정말 포인트가 되어주는 연말룩으로 완성시켜주는 아이템이에요. 연말룩에 뭔가 작정하고 꾸미고 싶은 날 있잖아요. 그럴 때 추천하는 룩이에요. 전체적으로 심플하게 코디를 해줬지만 이렇게 오프숄더여서 뭔가 꾸안꾸 느낌이 가득하고 심플한 코디여서 포인트는 액세서리로 줬어요. 아무래도 오프숄더여서 목 부분이 조금 허전해 보이는 것 같아서 볼드한 진주 귀걸이를 함께 매치해줬어요. 이렇게 진주 귀걸이는 정말 활용도가 높아서 연말이 아니더라도 포멀한 룩을 매치할 때 꼭 추천하는 아이템이에요. 이런 귀걸이 사실 평소에 착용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연말 룩이고 조금 꾸미고 싶은 날에는 심플한 룩에 귀걸이를 하나 착용하는 것만으로도 포인트가 돼서 너무 좋았어요. 비비드한 컬러의 니트에 이너에 모티를 함께 매치해줬어요. 컬러감이 정말 쨍한 레드 컬러의 니트여서 조금 과하다 싶은 느낌이 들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너에 목폴라 티를 함께 착용을 해주면은 전체적으로 무드를 중화시켜주는 느낌이 나서 정말 추천드리는 코디예요. 아우터로는 브라운 컬러의 무스탕을 착용해줬는데요. 레드랑 브라운의 조합이 정말 찰떡 조합이거든요. 이렇게 봤을 때도 살짝살짝 레드가 이렇게 보이는 게 포인트가 돼서 정말 추천하는 코디예요. 평소 비비드한 레드 컬러를 어떻게 코디해야 될지 모르겠으면은 브라운 컬러와 함께 코디하는 것을 정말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렇게 살짝살짝 레드가 보이는 게 정말 더 예쁘지 않나요? 이 무스탕의 경우 미쏘에서 정말 인기 많은 그런 무스탕인데요. 제가 직접 착용해보니까 왜 인기가 많은지 너무 알겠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무스탕을 입으면은 조금 부해 보이지는 않을까 걱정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적당하게 슬림하게 떨어져서 정말 걱정할 이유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일자 라인으로 떨어져서 무난하게 착용하기 좋은 트위드 원피스예요. 딱 붙는 느낌이 아니어서 부담 없이 사-, 착용할 수 있어요. 제가 뭔가 이렇게 핏되는 원피스는 갈수록 뭔가 착용하기가 정말 부담스러워서 잘 손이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깔끔하게 일자 라인으로 떨어지면서도 적당히 라인을 잡아줘서 날씬해 보이는 그런 효과까지 줬어요. 기장감 또한 너무 짧지 않아서 좋았어요. 보통 치마가 너무 짧아버리면은 앉을 때 부담이 되는 경우가 있기도 하고 이렇게 평소에 회사에 갈 때도 착용하기가 번거로웠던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이 제품은 허벅지 중간 정도까지 오는 길이어서 전혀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소재감 자체에서 오는 고급스러움이 정말 대박인 것 같아요. 연말룩으로 조금 고민이 되시는 분들은 무조건 트위드 소재 하나만 선택해 주시면은 반 이상은 성공한 그런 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저는 이렇게 feminine한 느낌의 트위드 원피스에 무릎까지 더해지는 부츠를 함께 코디했어요. 원피스에 부츠를 코디하게 되는 경우 뻔하지 않은 룩을 완성할 수 있어서 정말 추천드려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트위드 원피스에 이렇게 고급스러운 소재감의 카멜 코트 하나만 착용해줘도 정말 코디가 완성되거든요. 소재감이 정말 좋고 어떤 톤도 무난하게 착용 가능한 카멜 컬러여서 제가 요즘에 정말 데일리로 많이 착용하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롱코트의 경우 하루 종일 착용하면은 약간 무거운 경우들이 종종 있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전혀 무겁지 않아서 너무 좋았어요. 크리스마스 하면 어글리 스웨터 하나쯤은 필수잖아요. 제가 크리스마스 시즌에 정말 주구장창 입어주는 그런 아이템인데요. 이 니트는 빈티지 샵에서 구매를 했어요. 빈티지 아이템인데도 이렇게 패턴이 정교하고 마감이 굉장히 튼튼한 편이에요. 그래서 목 부분도 이렇게 짱짱하고 팔 부분도 짱짱해서 제가 지금 몇 년 동안 정말 잘 입는 그런 제품이에요. 제가 한 이 년 전쯤 구매했는데 제가 가격대를 한 육만 원대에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는 정말 소재감도 너무 좋고 두꺼워가지고 한겨울에도 충분히 착용 가능한 그런 제품이에요. 상의가 약간 튀는 느낌이 있어서 하의는 심플하게 코디를 해봤고요. 그러면서도 스타킹은 화이트 컬러에 도트가 더해진 아이템으로 포인트를 줘봤어요. 저는 이 코디에 이번 시즌 놓칠 수 없는 패딩백을 함께 매치해줬어요. 전체적으로 캐주얼한 무드가 가득한 코디인데 이렇게 패딩백까지 함께 매치해줬더니 따뜻하면서도 캐주얼한 느낌이 가득한 그런 코디를 완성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퀼팅 소재로 되어 있어서 러블리함이 가득하면서도 약간 이렇게 폭신폭신한 느낌이어서 겨울에 착용하기 정말 딱 좋더라고요. 끈은 살짝 긴 느낌이어서 크로스나 숄더백으로 착용하기 딱 좋고요. 무엇보다 소재감이 약간 패딩 소재여가지고 정말 가벼웠다는 점이 장점이에요. 수납 공간 또한 정말 넉넉하고 안쪽에 이렇게 내부 포켓도 있어서 실용성까지 더한 제품이에요. 따뜻한 화이트 컬러여서 어떤 코디에 매치해도 정말 잘 어울리는 데일리 백이에요. 연말룩의 정석 트위드를 또 코디해봤어요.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화이트 컬러의 트위드예요. 보통 트위드 하면 블랙 컬러를 가장 많이 착용하시는데 이렇게 화이트 컬러의 트위드 또한 정말 포인트 두기 딱 좋아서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저는 all black 코디에 이렇게 화이트 컬러의 트위드를 매치함으로써 포인트가 되는 룩을 연출했고요. 숏한 기장감의 트위드 자켓이어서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를 주더라고요. 보통 트위드 자켓에 딱 붙는 슬랙스나 스커트를 많이 착용하시잖아요. 그런데 저는 와이드한 슬랙스를 착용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트위드 자켓 자체에서 오는 그런 꾸민 듯한 느낌이 있는데 슬랙스까지 이렇게 뭔가 포멀한 룩으로 연출하게 되면은 너무 뻔한 룩이 되거든요. 그럴 때 슬랙스 핏 하나만 바꿔줘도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가득 드는 룩을 연출할 수 있어요. 함께 매치한 가방은 올해 정말 없어서는 안 될 패딩백인데요. 스트랩을 조여서 사용할 수도 있고 풀면은 더 길게 크로스백으로도 연출이 가능하거든요. 저는 이렇게 숄더백으로 연출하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시크한 느낌이 살짝 있는 코디인데 이렇게 패딩백이 포인트가 되어주니 정말 만족스러웠어요.